줌에 접속한 상태야?
내 친구가 꼭 미미미누님 한번 보고 싶다고.
어, 지금 만나볼 수 있을까요?
잠시만요. 음, 음. 어?
어?
네?
어? 어, 회의를 나간 것 같은데?
이거 그 프리미엄이 아니라서 제한 시간 끝났어요.
머니즈군요?
혹시 단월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어, 어떻게 생각하는데요?
지켜봐야죠. <laughs>
주어가 결과다 이렇게 의역하면 될 것 같아. 이거 틀리면 안 돼. 이런 부분이 어, 중요하기 때문에 어, 뭐야? 의미들, 기능들, 뭐에 대한? 기억에 대한, 전통과 기억에 대한 의미들, 아, 기능은 are defined in the present. 어, 또 현재에 정의된대. 자, 미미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리에이터 민우입니다. 미미미누 허수판독기. 이건 뭐냐고요? 공부할 때 쓰기 좋은 소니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 마크 파이브입니다. 요즘 학생들 사이에서 스터디 헤드폰으로 인기가 참 많다고 하는데요. 예전부터 사실 노캠 맛집으로 소문이 나 있어가지고 반에 한 명쯤은 가지고 있다는 이 천 엑스 마크 파이브가 업계 최고 수준의 노이즈 cancelling을 구현, 언제 어디서든 공부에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준다고 합니다. 그 비결은 바로 여덟 개의 마이크와 두 개의 고성능 노이즈 canceling 프로세서 덕분인데요. 소음이 심한 버스 및 지하철 안에서도 인강을 들을 수 있도록 이 주변 소음을 아주 기가 막히게 차단해준다고 합니다. 플래티넘, 실버 색상을 비롯해 매트하고 깔끔한 midnight blue, 블랙 색상까지 총 세 가지 구성으로 모던하고 아주 깔끔하게 세련된 패션 아이템으로 구성이 가능하고요. 부담 없는 이백오십 그램의 아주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하게 인강을 시청할 수가 있고, 수험생들의 선물로도 정말 좋은 소니 천 엑스 마크 파이브 특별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 초록 검색창에 스터디 헤드폰을 검색해서 꼭 참여해보세요. 스터디에 강하고 스타일리시한 소니 천 엑스 마크 파이브와 함께 허수판독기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 야, 어. 아, 학원 깨끗하네. 어, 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혹시 그 자기소개 가능하실까요?
태블릿 학습 앱 오르조를 운영하는 주식회사 슬링 대표 안강민입니다.
강동 더 오르조 학원의 본부장 이승헌입니다.
아, 그 오르조 앱 말씀하신 거죠? 모의고사 리뷰 컨텐츠 때마다 사용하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앱으로 시작이 됐고 직영 학원까지 만들게 되는데 내신 담당이 좀 어, 메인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요즘 몇 명입니까? 오늘 어떻게 찾아야 돼요?
저희 이제 마흔 명의 고일 이 학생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어.
올해 삼월 학력평가 기준으로 국영수 일 등급.
아, 있었죠. 어, 국어, 수학, 영어 일 등급이죠. 성적표 나왔잖아요. 명중률이 좀 낮아지고 있습니다. 반타작도 안 돼요, 지금. 예, 그래서 오늘은 바로 가서 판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수업 듣는 공간인 것 같은데 바로 해보죠. 안녕하세요. 고이다, 그죠?
고일이에요.
이건 그냥 수투 내용인데?
아, 정시 준비하려고.
정시 파이터예요?
네, 그래서 재수까지 생각하고 있어 이거 듣고 있어요.
응. 사실 지금 중간고사 한번 친 거 아니야, 이제? 그러고 바로 정시 파이 돌린 거예요?
네.
그럼 학교에서 저기 뭐 인강 듣거나 이런 거 괜찮아요, 지금?
혼나요.
아, 정시 파이터로 가고 싶은 대학이 어디예요?
당연히 연세대.
아, 넘어갈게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하이톤이다, 그죠?
네?
아, 네. 아, 몇 학년이에요?
저 일 학년이에요.
어, 필통이 실수로예요.
야죠.
에, 예, 아, 예, 예. 저기, 어, 플레이어 좀 봐도 될까요? 명규, 명길여고.
명일요.
아, 명일여고. 여고 생활은 만족해요?
아, 예.
음, 아, 본인한테 다짐을 좀 쓰는 편이에요?
네.
어제 그렇게 열심히 하겠다 했으면서 왜 그렇게 놀았니? 티비는 나중에 봐. 나는 솔로 아파트 사공사. 아, 넘어갈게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성 끊었다, 그죠? 벌써?
메가도 같이 있습니다.
지구과학인데? 고이야 그럼? 그 올해 삼월 학평도 지구과학으로 바뀌었다, 그죠?
생지로 왔습니다.
수능 때도 이어질까요?
물생할지 생지할지 고민하고 있는데 생명은 꼭 할 겁니다.
생명과학과 가고 싶어요?
생명 선생님 하고 싶습니다.
아, 오케이. 음, 이게 저기 그 나를 닮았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네, 좋습니다.
아, 넘어갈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각함수 하고 있다, 그죠? 고이죠?
네, 저 중학교 때부터 구독했어요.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아, 중일 때부터?
그냥 자랑하고 싶었어요.
<laughs>
저 어제도 봤어요. 헬스터디. 헬스터디.
아, 오케이. 저기 고이다, 그죠? 학교에서 학교에서 수, 수투 나가고 있나요?
<laughs> 죄송해요.
아, 넘어갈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장이에요?
아니요.
<laughs> 어, 그래요. <laughs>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 혹시 뭐 이 책을 읽은 이유가 있을까요?
제 꿈이 교사인데 학생들이랑 대화를 잘할 수 있을지 탐구하고 싶어가지고.
음. 교권 추락 이슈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약간 일시적인 현상 같거든요.
음. 어, 어, 예.
비트코인 마냥 언젠간 하락을 했다가 또 상승도 할 수 있는.
예? 어. 예? 어. 아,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줌에 접속한 상태야?
내 친구가 꼭 미미미누님 한번 보고 싶다고.
어, 지금 만나볼 수 있을까요?
잠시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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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회의를 나간 것 같은데?
이거 그 프리미엄이 아니라서 제한 시간 끝났어요. 왜? 프리미엄이면 그 시간이 무제한인데.
고이야? 지구과학 재밌어요?
화학이랑 물리하고 있는데 걔네들보단 재밌어.
아, 물리화학을 언제 했어?
겨울방학 때부터 시작했고 지금 내신이 물리, 화학, 지구과학 선택을 해가지고 공과대학 가고 싶어.
무슨 과 가고 싶어요? 대학교. 어, 공대로? 공과대학 가려면 물리하고 화학을 좀 친하게 지내야 될 텐데. 아, 넘어갈게요. 아, 안녕하세요.
요.
방금 드립 좀 실패한 것 같은데? 예, 이건, 이건 뭐예요?
아, 친구들이랑 맞춘 거예요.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제 학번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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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케이 사십칠.
Yeah.
어, 랩, 랩 좋아한다, 그죠?
좀 치죠.
최근에 그 국힙 디스전에서 어떻게 생각해?
제가 이긴다고 생각합니다.
니가요?
씹어먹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넘어갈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이거 안 들렸나 봐요?
아, 네.
스터디 헤드폰으로 유명한 거 아닌가요?
네, noise cancelling이 잘 돼서 집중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잘 외웠네요. 아, 펜은 많이 들고 다니네. 이유가 있을까요?
자꾸 닳아 없어져서.
어, 동전이 엄청 많네. 이거 잔돈 아니야? 뭐 쓰다가 잔돈이 이렇게 남았을까?
매점 갔다가.
아, 넘어갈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건 소니 아니지?
귀마개예요. 방음이 잘 돼서 쓰고 있어요.
아, 내가 그 군대에서 본 귀마개인데? 예, 총 쏠 때? 아, 일단 필터만 볼게요.
잠시만요.
몸 상태가 좋지 않아 금일 야자 불참함이.
촬영해야 돼서.
제일 자신 있는 과목이 뭐예요?
수학, 생명과학과, 서울대학교.
가고 싶은 과가 있나요? 가고 싶은 대학은요? 넘어갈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이 좀 쉬었다, 그죠?
처음, 처음 말해가지고.
아, 그래. 아, 몇 학년이야?
이 학년이요.
어, 아, 패드 좀 볼 수 있을까? 버니즈군요. 공부에 좀 그 자극이 되나요?
한 문제 풀고 한 번 보고 약간 날 지켜보고 있구나 이런 느낌.
네. 어, 근데 에프씨 온라인 모바일이 있는데요?
아, 혹시 단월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어, 어, 어떻게 생각하는데요?
지켜봐야죠.
<laughs> 아, 넘어갈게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이 여성분 누군가요?
이세계 아이돌의 징버거라고.
아, 이게 징버거씨구나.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유희왕 카드예요?
아, 네. 제가 또 duelist라서.
와, 본인이 duelist라고요?
듀얼 한번 하실래요?
아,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네.
몇 학년이야?
일 학년이요.
한솔부? 이거 뭔가요?
네, 선도부 비슷한 건데
선도부 요즘 뭐 머리 검사 이런 거 안 하지?
자동문.
자동문이요?
네. 그러니까 말만 선도부지 그냥 학생들.
자동문이 어떤 게? 아, 예, 예. 아, 예, 예.
네.
아, 예, 예. 아, 예. 고다. <laughs> 어, 아, 근데 본인이 <laughs> 선도부.
딱히 의미는 없어요.
아, 넘어갈게요. 음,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일 학년이다, 그죠? 한국사 학교에서 해보니까 좀 어때요? 잘 맞아요?
네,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와우, 어, 스탠퍼드 인간성장 프로젝트 마인드셋.
이번 시험 보고 공부의 기본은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해가지고 구하게 됐습니다.
어, 포스트잇도 많이 돼 있네. 어, 아니, 공부보다 열심히 읽었는데? 책을 다 읽었나요?
거의 다 읽었습니다.
이 책의 주제가 뭔가요?
인생을 살면서 어떻게 마음가짐을 가져야 될지.
어떻게 가져야 될까요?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야구 좋아하세요? 한화 이글스 아니야? 한화가 또 잘하다가, 그죠?
다시 잘해줄 거예요.
아, 그래요. 아, 다시 잘해지죠? 고이예요?
네, 물화생 선택했어요.
물화 선택했어? 물리학 중에 하나 빼지 그랬어.
문과로 갔어야 되는데 수능 볼 때는 바꿀 수 있으니까.
이미 너무 늦었는데? 아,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버예요?
네.
컨텐츠가 어떻게 되나요?
제 인간극장.
파란펜 공부법. 파란펜을 사용하면 성적이 오르나요?
어, 이거 최혜명 씨 보고.
아, <laughs> 목표하는 뭐 대학교 있을까요?
고려대.
어, 어, 과는요?
정치외교학과.
수시 쓸 수 있겠어?
정시.
넘어갈게요. 아스날 팬이다, 그죠? 리그 일 등 하면 얼마만이죠?
일 등 하면은 이제 이십 년 좀 넘게.
일 등 하면 뭐 어떻게 되나요, 본인은?
유니폼 한 다섯 벌 사야죠.
<laughs> 그래 그래. 모바일 게임을 많이 하네.
게임 안 하는데 예전에 하던 게 깔려 있어갖고.
아, 예전에 하는 게 깔려있다. 예전에 한 열다섯 개 정도 했었네요. 아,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영어 공부 중이다, 그죠?
아, 아니요. 수학.
아, 영어랑 수학을 동시에 하고 있나요?
약간 하다가 좀 재미없어서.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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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자체를 포기한 건 아니다, 그죠?
네?
어? 어.
네.
혹시 방송대에서 동아리 출신인가요?
네.
예술대학 같은 거 준비한 건 아니죠?
어, 맞아요.
한예종 뭐 이런데?
네.
평소에 혹시 뭐 패션 감각이나 이런 거 좀 뛰어나는 얘기 많이 듣나요?
어, 네, 약간.
추천해줄 만한 좀 아이템이 있을까요?
음, 이거?
평소 쓰는 대로 한번 써볼 수 있을까요?
이렇게.
분위기가 확 음, 좀 달라지네요.
네?
안 들려요?
네?
아, 너, 어, 어, 가족 오락관이. 아, 에, 에,
아, 또 약간 이렇게 붕해처럼 쓸 수도 있고요.
궁해요?
뭐 아니면 물문자 스타일로.
개그맨도 같이 준비하나요?
아, 네, 맞아요.
아, 넘어갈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오케이. 고이다, 그죠?
아니, 고일이에요.
고일인데 수열하고 있어?
삼각함수는 조금 어려워서.
잠깐, 삼각함수만 건너뛰고.
삼각함수도 하긴 했어요.
아니, 고일 수학을 미리 그럼 중학교 때 했었어?
네.
아, 넘어갈게요.
저 근데 자랑할 게 있는데.
아, 네.
어머.
어.
<laughs> 그 친구인데.
여고.
아, 잠시만.
어.
아니.
아, 뭐 보여줄 게 뭐죠?
제가 필기한 거요.
우와. 한국 사람 내신 잘 나왔네.
네.
아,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시력이 좀 안 좋아요?
마이너스여가지고.
전교 일 등 하자. 음, 전교 일 등에 근접한 것 같은데?
수학 전교 일 등.
이번에 중간고사 성적 기준으로, 그죠?
네.
지금 몇, 몇 학년이죠?
고일이요.
여고인가요?
아니요, 공학.
공학이야? 네.
어.
어, 어, 최고의 복수는 전교 일 등. 어, 아, 뭔가 좀 일이 있긴 있다, 그죠?
아니, 아니, 어, 아니.
아, 스스로에 대한 얘기구나.
네, 그죠.
어, 그쵸, 그쵸. 어. 아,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발에 열, 열이 많아서.
다른 사람은 냄새가 좀 많을 것 같은데? <laughs> 아, 본인 말 열이 많은 이유가 있을까요?
유전적으로.
아, 유전, 유전적으로. 어떤 동아리 하고 있나요?
화학의학 동아리.
의대 하고 싶어요?
아니요.
이과계열로 준비 중이다, 그죠?
종자개량 그쪽으로.
수시로 갈 거다, 그죠?
일단 가야죠.
뭐 생명공학과인가요?
네, 형이 고대 생명과학과라서.
형 따라 고대 가야죠.
가야죠.
아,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국어하고 있네? 아, 문학을 근데 아, 패드로 푼다, 그죠? 아, 이거 오른쪽 앱이잖아. 익숙하네. 이렇게 하면 움직이잖아요. 고등학교 이 학년인가요?
일 학년이요.
아, 이거 전형태생 교재잖아. 엄매, 아, 고일인데 지금 엄매를 한다고?
미리 보기식.
수학은 괜찮나요?
조금 어려워.
아, 넘어갈게요.
어, 저 근데 저 보여주고 싶어.
어, 예.
네, 제 마음.
아, 넘어갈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텀블러인가요?
환경 모시기 텀블러.
차은우 씨 아니 차은우 씨?
아니요.
아니야?
별로 안 유명해가지고.
누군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피부의 제하라고.
아, 휘브의 제한이. 멤버 수가 어떻게 될까요?
한 여섯 명.
아, 본인도 헷갈려.
알게 된 지 얼마 안 됐어요.
이유가 있을까요?
잘생겼어요.
고일이다, 그죠? 여고인가요?
아니요, 공학.
공학이야? 공학을 뭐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여고는 좀 아닌 것 같았어요.
아, 내신도 빡세고. 쿨하게 푸네요?
원래 책에다 푸는데 오늘 보여주려고 태블릿에다 풀었습니다.
네. 원래 태블릿에서 안 푼다는 거잖아.
예.
아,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오늘 고일 이만 있다고 들었는데? 언니 거예요?
아니요.
오빠 거예요?
아니요.
사촌 언니?
친구한테.
친구는 왜 있지 이게? 음, 넘어갈게요. 사십 명 판독을 해봤는데 촬영본까지 뒤져볼 정도로 아, 쉽지 않습니다 오늘. 이 친구 대화를 하는 과정에서 특정 과목 같은 경우에는 굉장한 실수다 어, 확인이 되었는데요. 남녀공학 수학 전교 일 등 여학생 너 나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허수와 실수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감성을 보여줬는데 제 감은 실수 쪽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헤드 한국사 필기 여학생 너 나와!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촬영본을 다시금 확인하는 과정에서 아, 이 친구 있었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군대 귀마개 갖고 있는 여학생 너 나와! 우리가 흔히 이제 유전자 몰빵이란 말은 있지만 이 공부머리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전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뇌피셜입니다. 신형이 고대생인 남학생 너 나와! 자, 첫 번째 여학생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까? 가요? 방금 다 실수야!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성덕고 일 학년 임경수입니다.
중간고사 수학 일 등이었단 말이에요?
삼월 모의고사도 수학만 일 등.
아! 수학만 일 등급이라고?
네.
보통 그 수학을 잘하면 다른 과목도 좀 높은 점수이지 않을까 예상을 했었는데 혹시 그 삼월 학평 등급이 어떻게 되죠?
국어는 삼 등급, 영어도 삼 등급.
어. 아, 빈틈이 없었는데 뭐 원하는 어, 대학교 학과가 있을까요?
연세대 신문방송학과.
어, 네. 아, 방송 언홍영. 아, 신방과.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첫 번째 여학생한테 사실 좀 많은 걸 걸었었는데 다음 여학생 한번 기대를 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빼고 실수야!
죄송합니다. 상일여고 일 학년 고가연이라고 합니다. <laughs>
어린이 아니었어요, 아쉽게도. 아, 그래도 성적이 높을 것 같은데?
그냥 다 평균이에요.
삼삼삼인가요?
아니, 이, 삼, 이. 제가 어제 꿈을 꿨는데 저 그냥 보지도 않고 넘어갈게요 이러셨어요. <laughs>
꿈이 반대가 됐네, 완전히. 근데 앞으로 성적 잘 유지해서 또 원하는 학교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네.
다 틀린 적은 없었거든요, 진짜. 아, 제발요! 진짜 나 제발. 반갑다, 실수야!
반갑다, 호수야.
이야! 나이스! 박수 주세요! 우! 우! 찾았어요.
안녕하세요. 한영고 이 학년 정아린입니다.
오릴이었죠?
네.
그 선택 과목이 어떻게 됐었죠?
물리 생명 받습니다.
물리생명은요?
물리는 삼 등급이고 생명은 일 등급.
어. 와, 일일일삼일이야? 자, 원하는 대학교나 학과가 있을까요?
서울대학교 생명과학.
공대 아니면은 이과?
어디든.
박수 주세요. 네. 어. 자, 마지막 나. 어, 이 인스타 성시연 씨 팔로우 배재고 존잘 지윤후. 아, <laughs> 친구들의 압력이 좀 있었나요?
네.
진짜 착하다. 제가 유일하게 뽑은 남학생인데 틀리면 진짜 허수판독기 컨텐츠 인생을 걸고 이거 안 됩니다, 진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반갑다 실수야!
반갑다 호수야.
나이스! 맞죠?
배재고등학교 일 학년 구 반 신은찬입니다. 네.
본이 배, 배재고의 레전드다?
아니요.
아니에요? 등급이 어떻게 됐었죠?
육합 육.
육합 오리야? 오리일 줄 알았어. 뽑을 줄 알, 알았어요? 왜 이유가?
아니요.
왜?
양말 벗고 있어서.
양말에서 아, 넘어, 넘어갈게 이럴 줄 알았어? 기가 막히게 발견했잖아. 와, 미쳤다. 어, 저는 학과에 일단 초반부터 관심 있는 학생을 정말 실수로 높게 평가하거든요. 꼭 그 간직을 해서 경쟁력을 확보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네! 오케이. 자, 현장에 나머지 실수 두 학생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삼월 학력평가 기준 국수영 일 등급이었던 학생 나와주세요. 아, 인터넷 아니 한화 아니야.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영고등학교 일 학년 재학 중인 정나겸이라고 합니다.
오릴이었어요?
그건 아니고
탐구는 아니고 아이돌 그룹의 그 멤버 한 분이 나왔잖아요. 샤라웃 될까요?
이제 일주일 뒤에 컴백이신데 성적 잘 나오셨으면 좋겠고.
아, 컴백 성적이요? 음원을 또 많이 들어야겠네.
그쵸.
휘브 여러분들 어, 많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또 네, 혹시 아세요? 어, 네, 원하는 대학교나 학과가 있을까요?
저 홍익대학교 건축학과.
어, 홍익대 어, 굉장히 구체적인데 이유가 있을까요?
건축 자체를 좋아, 좀 관심이 있어서.
어, 그래? 오.
근데 홍익대가 좀 건축 쪽에서 높은 대학이라고 해서.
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시고 아, 이 친구 <laughs> 너무 해맑게 있다 보니까 제가 놓쳤던 것 같은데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광문고등학교 이 학년 재학 중인 남동우입니다.
일 등급이었나요? 국수요?
네.
어, 탐구는요?
물리가 이고 화학이 이 나왔어요.
물화 봤었어?
네.
어우, 이유가 있을까요?
지구과학을 싫어하고 생명을 몰라서.
와, 레전드 한화 팬 진짜 미쳤습니다. 물리가 수능날 고를 수 있을까요?
사회탐구.
아, 그렇습니다. 어쨌든 원하는 학교 갈 수 있도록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네. 자, 여러분들 이렇게 강동 더 오르주 학원에서 진행을 또 해봤습니다. 아, 점점 이제 학생들이 영상을 이제 미리 또 예습을 하고 오기 때문에 맞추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수험생들 기말고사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수험생들의 기말고사 화이팅! 아...